네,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더 빠르게, 더 강하게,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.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. 윤석열 정권의 방송 장악, 극에 달하고 있다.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방송 장악이 노골화하고 있습니다. 프로그램 진행자를 친윤 방송인으로 바꾸고 윤 대통령 이미지에 손상을 가하는 영상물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집니다. 오공화국 전두환 군사독재 정권 때 자주 보던 장면입니다. 윤 대통령은 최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의 회담에서 언론을 주려면 방법을 잘 알고 있는데 그럴 생각이 전혀 없다고 한 적이 있죠. 지금 방송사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윤 대통령의 그림자가 어른거립니다. 공영방송이어야 할 KBS가 최근 시사교양 프로그램 역사저널 그날에 낙하산 진행자를 내려보내려다 실패하자 프로그램을 폐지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KBS 라디오 진행자로 친윤 방송인 고성국 씨를 영입했습니다. 정치평론가를 자처하는 고 씨의 최근 주장을 살펴볼까요? 채상병 특검법과 민주당의 25만 원 민생지원금 합의는 절대 안 된다. 윤 대통령 기자회견 더할 수 없이 잘했다. 이명박 박근혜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또 잃을 것인가 등의 제목으로 오로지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편드는 내용들입니다. 고씨 혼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무방합니다. 그런데 정권의 방송이 아니라 국민의 방송에서 그래서는 안 됩니다. 국민들 대부분은 윤 대통령 기자회견을 보고 화를 내거나 실망을 했는데 더할 수 없이 잘했다라니요. 이번엔 YTN을 살펴볼까요? 윤 대통령이 며칠 전 한 시장을 방문해 멍게를 보고 여기에 소주 한 병만 딱 있으면 되겠네 라고 말한 장면이 YTN 돌발 영상으로 방송됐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그 영상이 삭제됐습니다. YTN 김백 사장도 용산 대통령실 대외협력비서관의 전화를 받은 겁니까? 얼마 전 경향신문은 윤 대통령 얼굴 이미지에 대해 유감 표명 전화를 했다는 자가 YTN에도 비슷한 전화를 한 겁니까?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는 4.10 총선 직후 윤 대통령이 하지 말아야 할 10가지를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. 여덟 번째가 음주 자제, 아홉 번째가 윤 대통령 및 김건희 씨의 천공 등 무속인, 극우 유튜버의 유튜브 방송 시청 중단입니다. 마지막은 용산 대통령실 안에 포진한 극우 성향 인사 및 김건희 씨 인맥 정리이고요.
그런데 윤 대통령은 여전히 시장에 가면 민심을 챙기기보다는 소주 생각이 간절하고 평소 즐겨보던 친윤 방송인들을 국민의 방송에서 듣고 보고 싶은 모양입니다. 조국혁신당이 충고합니다. 적당히들 좀 하시죠. 박민 KBS 사장, 김백 YTN 사장은 최소한의 자존심이라도 지키시길 바랍니다. 조국혁신당은 두 방송사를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, 그리고 살아있는 뉴스, 깨어있는 방송으로 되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